지난 11월 의성우체국의 한 여직원이 자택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 직원은 내부 프로세스를 통해 자신이 상사로부터 폭언과 성추행을 당하고 있다고 신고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신고 내용은 상급기관에 전달되지 않았는데요. 우정사업본부는 이 직원이 숨진 뒤에야 자체 감사를 시작했고 관련 직원들을 수사기관에 고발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홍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체국장으로부터 성추행과 폭언을 당한 A씨. 본인의 상관인 직장 내 성고충 업무 총괄 담당자에게 이 사실을 신고했습니다. 매뉴얼대로라면 기관이 상급기관인 지방우정청에 알리고 우정사업본부에까지 전달돼 즉각적인 조치가 취해져야 했지만 가해자로 지목된 건 기관장인 우체국장이었습니다. 결국 신고 내용은 상급기관으로 전달되지 않았고 그 후 2차 가해까지 이어졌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1일 의성우체국 직원 A씨가 목숨을 끊었습니다.
기관장이 가해 행위를 했던 거고 그 피해를 드러내기 힘들었을 텐데 그 피해를 입었다고 이제 호소를 했는데 보호 조치가 제대로 되지 않다. 즉각적인 분리 조치, 보호 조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직원 A씨가 극단적인 선택을 한 다음 날 우정사업본부가 이 사실을 인지하고 내부 감사를 시작했습니다. 우정사업본부는 지난 11월 30일 서면 답변을 통해 가해자 및 2차 가해자에 대한 범죄 혐의 사실이 확인됐다며 경찰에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감사처분 심의회 결과에 따라 관련자를 문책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여성단체는 A씨가 숨져 사건에 대한 조사가 제대로 되지 못할 것이라며 강력한 재발방지 대책을 내놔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홍하영입니다.